안녕하세요. 뽈때리는TV의 미스터 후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스윙을 할 때 머리가 많이 흔들려서 스윙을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한 연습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프로님들께서 말씀들을 하십니다. 이 머리는 하나의 구심점이 되어서 고정이 되어야 되는데 이 머리가 많이 흔들리게 되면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가 없다라고 이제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 머리가 흔들리시는 분들의 원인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드레스를 해서 꼭 백스윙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많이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 경우는 많은 프로님들께서 이야기를 하세요. 헤드는 백스윙 할 때 낮고 길게 갈 줄 알아야 비거리가 조금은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해석을 잘못하시게 되면 머리가 흔들릴 정도로 이 구심점이 오른쪽으로 막 밀릴 정도로 백스윙이 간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가는 건 굉장히 과하게 가는 거기 때문에 비거리가 늘어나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 머리가 흔들리지 않는 선에서만 낮고 길게 갈 줄 알아야 비거리가 나가는데 도움이 되는 건데, 이 구심점이라고 흔들려 버리면 오히려 임팩트 할 때 더욱더 약한 임팩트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머리가 또 오른쪽으로 가는 유형 두 번째는 백스윙을 굉장히 안으로 잡아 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굉장히 플랫하게, 자, 이렇게 안으로 많이 잡아당기게 되면 머리가 또다시 한번 흔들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백스윙을 할 때 머리가 왼쪽으로 또 오히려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어떤 분들이냐면 이 헤드를 바로 굉장히 업라이트하게 들어서 이 시선 자체를 왼쪽으로 이렇게 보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 원인은 또 왜 그러냐면 플랫하게 빼는 게 아니라 이 백스윙을 집어들게 되면 머리가 왼쪽으로 뒤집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를 바로 뭐라 그래요? 크로스 피벗이라고 하죠. 이 피벗이 뒤집어졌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어드레스에서 왼쪽으로 가는 경우에 백스윙을 들어보면 업라이트하게 들어서 머리가 왼쪽으로 이렇게 넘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또 백스윙을 하시게 되면 공의 구질이 오른쪽으로 깎이는 구질이나 또는 푸시의 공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왜 그런 거냐면 이쪽으로 이렇게 무너져서 팔이 업라이트하게 많이 올라오게 되면 공을 치는 이 백스윙 top에서의 공까지의 궤도가 마치 수직으로 떨어져야 공이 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공이 깎이는 구질들이 조금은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가서 다시 칠 때 배치기를 해버리는 경우들이 많죠. 머리가 오른쪽으로 밀려서 공 치는 분들의 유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머리가 이렇게 안으로 굉장히 플랫하게 잡아 빼고 헤드를 낮고 길게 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갑니다. 이렇게 백스윙을 가면 여기서 내가 다시 하체로 밀어주면서 공을 치면 그나마 다행인데, 대부분의 분들은 이렇게 치지 않죠. 플랫하게 빠지면서 굉장히 백스윙이 안으로 빠지게 되면 여기서 백스윙 top에서 플라잉 엘보가 나올 수 있는 확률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는 거예요. 자, 플랫하게 빼서 백스윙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쳐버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지죠. 자, 이렇게 돼버리면 공을 엎어쳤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첫 번째 유형처럼 안으로 잡아 빼시게 되면 공을 엎어치는 확률들이 많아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형, 머리가 왼쪽으로 빠지는 유형에 대해서는 백스윙을 굉장히 업라이트하게 들어서 머리가 왼쪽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입니다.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에 칠 때 굉장히 가파르게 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동작을 보상으로 커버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쳐요? 자, 여기서 다시 머리가 뒤로 빠지면서 공을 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이렇게 치게 되면 공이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하나의 또 원인을 만듭니다. 오른쪽으로 터지는 푸시 볼이 난다거나 또는 굉장히 수직으로 가파르게 들어와서 push and slice가 나는 하나의 원인이라고 하는 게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저번 영상에 제가 백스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머리가 움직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백스윙을 올바르게 해주셔야 돼요. 양쪽 어깨에 손을 올려놓고 그대로 회전합니다. 그대로 회전하고 이렇게 숙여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동작을 더욱더 견고하고 더욱더 디테일하게 하시려면 이 클럽을 배에다 먼저 이렇게 꽂아 놓으세요. 꽂아 놓은 상태에서 살짝 숙여줍니다. 어드레스 한 것처럼 살짝 숙여주고 여기서 그대로 회전을 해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회전을 할 때 이 그립이 배꼽에 꽂아져 있던 게 떨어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립을 배꼽에 부착시켜 놓고 여기서 백스윙. 자, 어드레스 하나, 어드레스 하나. 자, 이렇게 되면 머리가 사실은 움직일 일이 많이 없어요. 하지만 뭔가 팔로 아크를 길게 하려고 이렇게 밀리면 잘못된 동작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이렇게 뒤집어져 버리면 이 두 가지 역시 모두 다 잘못된 동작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립은 내 배꼽에 꽂아 놓고 어드레스를 한다 생각하고 takeaway를 했을 때는 이 그립이 내 배꼽에서 떨어지지 않는 동작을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하나, 그 다음에 팔을 들어주는 거죠. 그립에 꽂아 놓고, 자, 하나, 팔 들고, 자, 하나, 둘. 자, 이런 동작으로 여러분들께서 집에서든 연습장에서든 꼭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런 동작으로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께서 머리가 많이 흔들렸던 것들을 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백스윙을 할 때 헤드를 낮고 길게 큰 아크를 그리고자 원한다면 이 얼굴은 흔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헤드가 낮고 길게 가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낮고 길게 간다고 해서 이 머리가 이렇게 많이 움직이게 되면 잘못된 동작이고 당겨질 수 있는 샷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해 주세요.
머리는 구심점을 잡아줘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을 명심하시고 여러분들의 스윙을 아름답게 만드시는 구독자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뽈때리는티비의 미스터 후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